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아, 귀한 믿음의 찬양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어, 함께 어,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우리 성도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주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 없다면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또 우리 인생의 발걸음을 어떻게 옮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때로는 갈 길이 보이지 않고 앞이 캄캄하고 또 보인다 하더라도 너무 험한 상황이어서 우리 주님이 주신 믿음이 아니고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걸음을 옮겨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만 간절히 의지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마음속에 깊은 간구의 소원이 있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의 실상이라고 말씀하여 싸우니 하나님, 우리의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이 우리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소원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만 간절히 의지합니다. 담대함을 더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드리는 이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여덟 살 된 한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며칠 동안 가만히 엄마가 살펴보니까 밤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침대 밑에 그 안쪽에다가 실내화 한쪽을 꼭 놔두고 던져놓고 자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던 엄마가 물었습니다. 너 왜 그렇게 실내화 한 짝을 침대 밑에다가 넣어놓고 자는 거니? 그때 아이가 이렇게 웃으면서 대답했다 해요. 교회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실내화 한 짝을 침대 밑에 놓으면 아침에 일어나서 그 실내화를 찾으려고 침대 곁에서 무릎을 꿇게 되는데 그때 바로 잊지 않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어나자마자 무릎 꿇고 기도하기 위해서 이 아이는 밤에 준비를 해놓고 자는 거예요. 그렇죠? 준비하는 것, 준비, 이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참 중요하지만 우리 신앙과 우리 믿음에 있어서도 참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형제들을 먼저 보낸다 말해요. 왜 형제들을 바울이, 바울이 가기 전에 먼저 형제들을 보낸다 할까요? 오늘 말씀의 내용으로 보아서는 이렇습니다. 우리 구 장 오 절부터 읽었는데요. 일 절부터 살펴보면 바울이 마게도냐 사람들과 함께 이제 고린도 교회에 방문할 예정인데, 이제 곧 갈 것인데, 고린도 교인들이 벌써 일 년 전부터 이들에게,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연보할 것을 작정하고 약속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것을 계속해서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이야기했고 자랑을 해왔다는 겁니다. 여기서 연보라 함은 어려움 당하는 그리스도의 몸 공동체 교회를 위해서 드리는 헌금을 의미합니다. 자, 바울이요, 고린도 교인들이 이렇게 일 년 전부터 작정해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그 도움이 필요한 마게도냐 사람들을 위하여 연보를 드리기로 작정했다는 이 많은 이야기, 자랑, 이 자랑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다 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제 내가 곧 너희에게 마게도냐 사람들과 함께 갈 것인데 미리 준비해라, 미리 준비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얘기는 다 해놓았고 자랑도 해놓았고 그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고 감동을 받아서 믿음의 분발이 그들에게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혹시라도 그럴 리는 없겠지만 연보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바울은 오늘 편지를 통해서 그리고 먼저 보낸 형제들을 통해서 준비하라고, 미리 준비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요, 준비라는 단어가 다섯 번에 걸쳐서 나옵니다. 거듭 거듭 반복하여 바울은 연보를 하는 것에 있어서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오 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 들어보세요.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준비해야 참 연보이고 억지가 아니다. 준비를 해야만 참 연보라는 겁니다. 참 연보가 있다는 건 거짓 연보도 있다는 얘기예요. 거짓 연보는 어떤 연보일까요? 준비하지 않은 연보. 오늘 말씀의 표현대로라면 억지로 하는 연보가 바로 거짓 연보입니다. 자, 그러면 연보를 준비한다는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준비된 연보라는 것이 어떤 뜻일까요? 이것을 오늘 육 절과 연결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우리도 오늘 이 육 절 말씀과 연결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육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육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음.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네, 이것이 곧 뭐와 같은 것이냐 하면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되는 말씀입니다. 지극히 당연한 말이죠. 맞아요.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죠. 마치 콩 심은데 뭐가 나요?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오늘 바울은요, 우리에게 또 연보를 준비해야 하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를 농사 짓는 이야기와 연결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연보를 하는데, 다시 말해 헌금을 하는데 왜 준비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가? 육 절에 나오는 어, 말씀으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씨를 언제 뿌리죠? 보통 봄에 뿌리죠? 자, 봄에 뿌립니다. 씨를 뿌릴 때 밭을 갈아놔요. 그리고 비 오기를 그리고 기다립니다. 마침내 비가 오면 준비해 놓았던 씨를 뿌려요. 이것이 씨 뿌리는 자의 계획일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계획이 있다면 먼저 뭘 해야 돼요? 밭을 갈아놔야 되겠죠. 겨울 동안에 꽁꽁 얼었던 밭을 다 갈아놓습니다. 그리고 비가 언제 올지 모르게 언제든지 뿌릴 씨를 가득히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죠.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것이 농사 짓는 사람의 바른 이치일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쉬고 놀다가 게으름을 피다가 갑자기 비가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제서야 밭을 갈면 늦어요. 허겁지겁 뿌릴 씨를 구하러 여기저기 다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지 않는 이야기죠. 바로 이것이 심고 거둔다는 것으로 표현된 준비하는 연보, 또 준비된 헌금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수확, 열매를 거두는 삶이 있기를 위해서는 많이 심어야 하고, 많이 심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전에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에 보릿고개가 있었죠. 보릿고개라는 게 가을에 추수한 것, 이것을 겨울 내내 먹습니다. 그런데 그만 그 식량이 봄에 추수할 보리가 다 익기 전에 다 떨어지는 거예요. 쌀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감자나 고구마, 이 모든 식량이 바닥이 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경험한 것 같죠? <laughs> 들은 얘기예요. <laughs> 보릿고개. 이 보릿고개는 참 참혹한 기간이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때였죠.
그런데요, 이렇게 어려운 순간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린다 해도 건드리지 않고 먹지 않고 그대로 놔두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씨예요, 씨. 봄에 뿌려야 할 씨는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 볍씨를 먹을 수가 없어요. 만약 너무 배고파서 참지 못해서 그것마저 먹어버린다면 이제는 정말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야말로 끝장입니다. 뿌릴 것이 없으면 거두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 씨는 절대로 손을 대지 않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면서 또 먹고 싶은 것을 다 먹으면서 그렇게 농사를 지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굶으면서도 아이가 배고프다고 울부짖을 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종자는 남겨놓아야 되었듯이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연보를 이야기할 때 아무리 힘들고 어렵지만 준비하고 있지 않다면 어떤 연보든 어떤 헌금이든 어떤 신앙생활이든 어떤 신앙의 승리이건 그 열매 수확은 거둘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연보를 준비한다는 것, 헌금을 미리 준비해 놓는다는 것, 오늘 사도, 바, 사도 바울이 그렇게도 강조하는 이 준비, 신앙에 있어서 준비라고 하는 것은 그 심고 거두는 것에 빗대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참 비장하리만큼 중요하고 매우 강조할 만한 이야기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늘 연보라고 기록된 이 헬라어 단어가요, 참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연보라는 단어가 율로기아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율로기아. 이 단어가요, 다른 성경 구절에서는 어떻게 의미하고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로마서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나아갈 줄을 아노라 할 때 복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이것이 똑같은 율로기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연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복이라고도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복을 의미할까요? 한 구절만 더 볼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자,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아멘. 여기서 축복의 잔, 축복이라고 하는 단어도 역시 율로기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연보라고 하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복인가 할 때 그리스도의 피를 이야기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야기한다. 이것은 구원의 복을 의미합니다.
연보라고 하는 율로기아라고 하는 단어 안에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복, 여러 복들이 있지만 다른 어떤 복과도 견줄 수 없는 구속의 은혜, 구원의 복, 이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보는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고 구원의 은혜를 표현하는 행위가 바로 연보요, 공동체를 위한 헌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헌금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모금을 하는 단순한 그 모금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받은 선물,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에게 온 축복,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살과 우리를 위해 흘리신 그 피, 피의 구원을 기억하는 것, 잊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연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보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고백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우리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는지를 고백하는 것, 이것이 연보이고 헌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누구의 은혜로 누구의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이 모든 삶이 마치고 나면 누구에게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지, 우리의 처음과 우리의 지금 상태와 우리가 장차 가야 할 그곳을 기억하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소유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속했다 생각할 만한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는 그 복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연보입니다. 그리고 공동체를 위하여 드리는 이 헌금이 바로 구원의 길, 구원의 이 기쁨을 함께 공동체와 우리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의 몸과 함께 서로 서로에게 나누는 행위가 연보라는 거예요. 자, 이토록 소중한 의미의 연보를 미리 준비해야 참 연보라는 겁니다. 미리 준비해야. 여러분, 잘 준비할 뿐만 아니라 농사의 개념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잘 준비해서 씨를 많이 심었으면 이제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비료도 줘야 하고 때가 되면 김도 매야 합니다. 풍성한 수확을 위해서는 열심도 내야 합니다. 매일매일의 믿음의 삶이 있어야 되겠죠. 늦잠 자는 농부는 없습니다. 게으르면 열매를 거두지 못해요. 우리 신앙의 약점이라고 할까요? 이것은 아, 진심만 있으면, 마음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러면 이것이 우리의 문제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진심이 있어야죠. 그러나 실제적인 준비의 과정이 우리 매일매일의 삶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비료를 줘야죠. 김도 매야죠. 모든 길은 한 번에 한 걸음씩입니다. 하루하루가 쌓여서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모여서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모여서 일 년이 되고, 그 다음에 십 년이 되는 거죠.
절대로 모든 일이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허락하신 대표적인 법칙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그 중국의, 중국이 그 아편으로 만연했을 때 한 아편 중독자가 이랬다 그래요. 정신을 잃고 이렇게 마루 한켠에 이렇게 비스듬히 앉아 있어요. 이렇게 비몽사몽간에 가만히 보는데 도둑이 담을 넘어오는 거예요. 어, 넘어오기만 해봐라 했는데 넘어왔대요. 마당을 지나오기만 해봐라 그러는데 성큼 들어오더래요. 방에 들어가기만 해봐라 했는데 들어가더래요. 내 거 훔치기면 손만 대봐라 했는데 다 가지고 나오더래요. <laughs> 그래서 도망가기만 해봐라 그랬는데 막 도망가더래요. 그래서 뭐라 그랬게요? 다시 오기만 해봐라 그랬대요. 여러분, 아, 마치 이 아편에 중독된 이 사람의 모습이 우리 믿음의 삶에 있어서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 다음에 다음번에 하며 지금은 말고 이번은 말고 라고 하며 조금씩 조금씩 넋을 놓고 미루고 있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열매를 거두지 못해. 농부가 그러면 안 되죠. 그러한 모습이, 아편 중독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오늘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과 연보, 이것을 농사꾼의 일로 비유한 것, 이것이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농사꾼의 마음을 가져야겠어요. 심는 대로 거두는 하나님의 원칙, 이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심는 대로 거두는 거, 이건 놀라운 축복입니다. 심는 대로 거둘 수만 있다면 이게 얼마나 큰 복이에요. 여러분, 심는다 해서 다 거두는 것은 아닙니다. 심어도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야 하고요. 적당한 바람이 때에 따라 불어야 합니다. 모든 재해와 병충해를 다 제거해 주셔야 그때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심은 대로 거둔다 하는 것은 주님이 복 주시겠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기에 지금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시간 주셨죠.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정성과 힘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에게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마음 깊은 곳에 영혼의 동기도 주셨어요. 그거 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내가 주도하는 삶이 아니라 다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삶입니다 라고 하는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매일매일 준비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 연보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 맡긴다는, 다 맡기고 드린다는 중요한 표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맞습니다. 이걸 부인할 수가 없어요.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맞아요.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흘러가기 마련입니다. 제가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야기예요. 결혼을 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이 저에게 헌금에 대한 깊은 도전을 좀 주셨어요. 제 마음속에요. 그때까지 제가 헌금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에 따라서 한번 꼼꼼히 따져봤어요. 그랬더니 깨달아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저에겐 좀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결혼하면서 생기게 된 불규칙한 수입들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한 십일조를 안 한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 폐백할 때 이렇게 어른들에게 절하잖아요. 그러면 어른들이 격려하면서 이렇게 절값 주시죠. 절값 주시는 거, 뭐 신혼여행 간다고 누가 챙겨주시는 거, 그리고 여러 지인들이 이렇게 축의금을 혼주한테 주지 않고 신랑 신부한테 직접 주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수입들 하나하나 생각해보니까 그것에 십일조를 안 했더라고요. 나쁘죠? <laughs> 그것을 깨닫게 되니까요, 아, 꼼꼼히 한번 따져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빠지지 않고 다 <clears throat> 따져보았습니다. 그랬더니요, 세상에 당시 저희 통장에 들어있던 액수랑 딱 들어맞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할렐루야 했을까요? <laughs> 예, 뭐 물론 어, 뭐 신학 공부를 하고 있는 전도사 통장에 뭐 얼마나 있었겠냐만 어쨌든 그것이 저의 전재산이었습니다. 전재산은 전재산인 거예요. 야, 이것을 어떻게 하나 하다가 아내와 함께 기도하는 중에 드려야겠다라는 마음 주셔서 이것을 몽땅 찾아가지고요, 당시 제가 사역하던 교회의 목사님께 가지고 갔습니다. 이만저만해서 모든 사연을 다 정직하게 털어놓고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더니 마음만 받으실 줄 알았던 목사님께서 그 헌금을 받으시고 이제 저희 두 내외를 놓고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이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는데 저희 두 내외가 많이 울었습니다. 아까워서 운 게 아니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것을 깨닫게 하신 은혜가 너무 크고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드리면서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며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다 맡길 수 있음이 그 간절하고 갈급한 마음이 저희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울면서 그렇게 목사님께 기도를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니까요, 정말 우리 가정의 모든 삶, 이 모든 삶을 송두리째 하나님 앞에, 이제 뭐 가진 게 없으니까요, 있는 게 없으니까 송두리째 하나님 앞에 맡길 수밖에 없는 하루하루의 삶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놀라운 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다 드렸더니 진짜 저희들의 마음이 온통 하나님께 가 있더라고요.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사실이었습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었어요. 다 하나님께 있으니까 우리의 마음도 다 하나님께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겨내라, 즐겨내도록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함께 읽은 본문 마지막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즐겨내시도록, 즐겨내도록 하나님의 구원이 이 세상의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귀하고 즐겁고 기쁜 복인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내도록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팔 절 보세요. 아주 복이 넘치죠. 모든 은혜, 모든 일에, 모든 것이, 모든 착한 일, 모든 일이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그뿐 아니에요. 넘치게, 항상 넉넉하게 또 넘치게 풍성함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제 다음 주일이 우리 매년 우리 십일월 셋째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여러분 한 주간 미리 준비하는 마음으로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많은 일들이 이천이십 년에 있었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구원의 복, 생명의 은혜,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이 한 주간 동안에 놀랍도록 되살아나는, 회복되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 감사의 마음이 회복되는 한 주간, 감사의 마음을 미리 준비하는 한 주간, 감사의 마음을 믿음으로 심을 수 있는 이 한 주간 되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모든 은혜가 넘치는 추수감사 주일, 모든 것이 넉넉하여 착한 일들로, 모든 착한 일들로 가득한 추수감사주일, 우리의 반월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시간 좀 기도했으면 해요. 어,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한 주간 감사가 회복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마음을 잘 준비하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의 마음을 준비해서 잘 심는, 많이 심는 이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 마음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맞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어디에서 시작이 되었고 무엇으로 말미암았는지 잊지 않고 기억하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추수감사 주일을 앞두고 우리가 무엇을 받았으며 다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어떠한 것을 하나님 앞에 심어야 할지, 얼만큼을 심어야 할지, 그 감사의 마음, 감사의 고백이 온전히 회복되는 한 주간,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감사의 표현, 감사의 고백이 멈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남김없이 드려지는 추수감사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이 모든 은혜 가운데 모든 착한 일로 넘쳐나 항상 넉넉하게 우리 가운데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충만함과 그 위에 충만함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반월교회의 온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간구하오니 각자의 삶 속에 우리 주님 깊이 간섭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동행하심, 주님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그 은혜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모든 가정의 삶에, 모든 일터에서, 모든 손으로 하는 범사 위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며 우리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사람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를 주셨고 그 구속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매 그 복을 하나님 앞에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주일을 일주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감사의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감사할 것을 잘 헤아릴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감사의 마음을 미리 준비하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많이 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할 때에 모든 은혜가 넘치며 모든 것이 넉넉하며 모든 착한 일들로 가득한 추수감사주일 우리 성도들의 온 삶의 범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